너는 가슴을 따라 살고 있는가? 주어지는 모든 힘겨움을 기꺼이 맞는 청춘만이 비로소 별이 될 것이다. 흔들리지 않으려고 굳이 애쓸 필요는 없다. 지금 부는 바람이 너의 뿌리를 튼튼하게 만들 것이므로. 개념원리 중등수학. 자, 확인체크 3번입니다. 자, 이거 중학교 1학년, 2학년, 그리고 심지어는 초등학교 때부터 나오는 내용입니다. 이제 활용돼서 고등학교 때는 이거보다 조금 더 복잡하게 나오긴 합니다. 하지만 이런 문제를 혼자 풀고 풀이를 적고 하다 보면 충분히 훨씬 더 어려운 문제도 풀 수 있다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1분 33초의 시간을 줬습니다. 못 풀면 안 됩니다. 조금 있다가는 얘가 구구단이 됩니다. 사탕 84개가 있어요. 근데 몇 명의 학생한테 똑같이 나눠주려 하는 거예요. 오케이. 한 학생이 가지고 가게 되는 사탕의 수가 주어는 이만큼이에요. 이걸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이걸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만약에 이걸 별이라 할게요. each라고 put 한 번 더 볼게요. 사탕의 개수를 별이라 할 거야. 근데 이 주어는 학생 수보다 얼마만큼 작대요? 5 작다 했어요. 그럼 학생 수는 뭐라고 한 거야? 학생 수는 별에다가 5를 빼야 될까? 더해야 될까? 자, 국어가 좀 안 되네요. 다시 해볼게요. 한 학생이 가지고 가게 되는 사탕의 수가 학생 수보다 5만큼 작다고 했잖아. 5만큼 사탕수는 학생 수보다 5 작아야 되니까 학생 수는 별 플러스 5라고 해서 되지 않나요? 납득되죠? 이렇게 쓰실 수 있어야 돼요. 오, 그런데 문장 구조 한번 보세요. 이때 한 명의 학생, 이거 one입니다. 영어로. 한 명의 학생이 가지는 사탕의 개수를 물었어요. 그러면 아니 이 두 가지 정보, 첫 번째 사탕의 수 별, 학생 수를 별이란다면 사탕의 수 84개를 어떻게 표현하실 수 있어요? 아니 예를 들면 학생 수가 5명이야. 한 명이 가지고 갈 사탕 수를 만약에 3개라 치자. 그럼 총 사탕은 몇 개 필요해요? 필요한 사탕 수는? 그렇지. 학생 수에다가 한 명이 가지고 갈 사탕수를 곱해주면 되잖아요. 그래서 사탕수는 15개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 문장 그대로잖아. 지금 우리는 사탕 개수를 별이라고 했고 학생 한 명 수는 학생의 수는 별 플러스 5라 했으니까 별 곱하기 별 플러스 5는 맞아요. 84개면 되겠네요. 분배 법칙. 그래서 별 제곱 플러스 5별 마이너스 84 이퀄 0. 곱해서 마이너스 84 더해서 7, 더해서 5가 되는 인수는 우선 곱해볼게요. 14 곱하기, 14 안 되겠다. 12 곱하기 7 어때요? 2, 7, 14, 7, 1, 7, 84 맞죠? 어디다가 마이너스 붙이면 좋을까요?
아래다 마이너스 붙이면 대각선 아래로는 마이너스 7별, 대각선 위로는 12별. 이 둘을 더하면 몇 별? 5별이 되겠네. 다음에 암산해보죠. 자, 뭘 인수로 가진다? 별 플러스 12를 인수 가지고 뭘 인수로 가진다? 별 마이너스 7을 인수로 가진다는 거야. 어? 그런데 여기서 사탕수는 반드시 0보다 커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마이너스 12는 될 수가 없어요. 만족하는 별값은 뭐가 될 수밖에 없다? 7이라는 거야. 그래서 한 학생이 가지게 되는 사탕의 개수는 7개라는 표현을 쓰면 끝. 센 중등수학 3학년 1학기. 자, 819번입니다. 상당히 재미난 문제. 여기 2분 2초 정도 시간을 줬네요. 오케이. 두 개의 항이 있어요. 그런데 공통인수가 눈에 보이나요? 오, 이 녀석은 5 곱하기 11의 제곱을, 세제곱까지 묶어낼게요. 그럼 앞쪽에 남는 건 small a가 남고 뒤쪽 항은 뭐가 남아요? 3 곱하기 a 플러스 1이 남죠. 요거 정리 바로 할까요? 암산한다. 계산하면 몇 a? 옳지. 4a 플러스 얼마? 3이 되겠죠. 납득되죠? 이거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 아니 근데 이 녀석이 뭐가 돼야 된대요? 아, 어떤 자연수를 natural number n이라 부를게요. 이 녀석의 몇 승? 2승 또는 제곱이 되고 싶은 거야. 그러면 우변은요, 지수를 찬찬히 봐야 돼요. 지수가 반드시 어떤 수가 된다?
짝수.
그렇지. 반드시 짝수여야 됩니다. 아, 이걸 기본으로 모르면 이 문제를 풀 수가 없어요. 너무나 기본적인 내용이지만 너무나 좋은 문제입니다. 그러면 뒤에 있는, 여기에 있는 4a 플러스 3은 반드시 뭘 인수로 가져야 된다? 5의 1승을 짝수로 만들려면 5의 1승 한 번 더 곱하면 되죠. 선생님, 그럼 5의 3승은 안 돼요. 돼요. 5의 3승이랑 5의 1승 곱하면 얼마예요? 5의 4승이 되니까 짝수 맞아요. 5의 5승도 되고요. 5의 7승도 되고요. 쭉쭉쭉 무한히 많아요. 근데 이것만 있나? 아니에요. 뒤에 뭐가 곱해줘도 괜찮아요. 어떤 수, 자연수, 별에, 이거 별을 자연수라고 부를 겁니다. 내추럴 넘버. 자연수의 어떤 꼴? 제곱이 들어가면 어때요? 그 말은 예를 들면 여기다가 5 곱하기 1을 집어넣어도 괜찮고, 또는 5 곱하기 여기 밑에 5 3승에다가 뭘 곱해? 뭐 2의 2승 또는 뭐 3의 3승, 3의 2승 또는 5의 2승을 더 곱해도 괜찮다는 거야. 엄청 많은데 문제 한번 보세요. 이거 업그레이드 하려면 뭐 무슨 많이 될 수 있겠지? 전에 한번 얘기했지만 이걸 만족하는 세 자리 자연수의 합 또는 세 자리 자연수의 중에 제일 큰 거 또는 모든 세 자릿수의 곱, 응용 범위가 무궁무진합니다. 알겠지? 그래서 연습 많이 하셔야 됩니다. 알았지? 응용 범위가 아주 넓습니다. 가장 작은 수 A를 물었잖아요. 그러면 우선 이 녀석이 요 스타 2가 제일 작아야 되겠지. 가장 작으려면. 그래서 미니멈 스타 2는 뭐가 제일 작아요? 그러니까 3A 플러스 3 중에 가장 작은 건 뭐예요?
이게 얼마가 되는?
55.
그렇지. 이 전체가 55면 된대요. 맞아요. 왜? 11의 3승이지만 11의 1승도 반드시 포함해야 된다고. 안 낚이네. 오, 우리 아들 잘했다. 오, 낚이면 생각 혼쭐 낼랬더만은 잘했다. 알겠지? 그래서 그 제일 작은 것 5의 1승 곱하기 11의 1승 55가 가장 작다고. 그럼 답은 55가 아니죠. 자, 양변에 3을 빼. 오케이. 그러면 4의 1 얼마지?
52.
52가 될 것이야. 4배수 특징이 있어요. 4배수 특징은 마지막 두 자릿수, 1의 자리와 10의 자릿수가 4배수면 4배수 나눠 떨어져요. 자, 아무 잘한다. 4, 1은 4, 그럼 1, 4, 1, 2 떨어지니까 3, 4, 12. 답은 얼마? 13이다. 하면 어떨까요? 문제 좋지? 오답 동기 좋고 여러분 자주 풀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쌤, 3학년 1학기 826번. 야, 이 나눗셈 개념은요, 너무나 자주 나옵니다. 여러 가지 형태, 진짜 무궁무진한 형태가 있어요. 이걸 전문용어로 나누어지는 수라는 표현을 씁니다. 초등학교 때 배웠지? 나누어지는 수는 하는 김에 적어줄까? 나누는 수 곱하기 몫 플러스 나머지입니다. 이 녀석은 나눗셈 정의가 틀렸어요. 뭐가 틀렸댔지? 이거 모르면 너 초등학교 잘못 배운 겁니다. 에이, 공부를 뭐 그 정도 해서는 우리 공부했다 하지 않습니다. 냉정하게 그건 공부가 아닙니다. 장난친 거지. 수학은 장난을 칠 정도로 쉽지가 않아요. 이 정의는 틀렸습니다. 뭐가 틀렸지? 단 해가지고 뭘 적어야 돼? 나누는 수가 커야 돼요? 나머지가 커야 돼요?
나누는 4.
그렇지. 이거 안 적으면 틀립니다. 이게 꼭 들어가야 돼요. 이게 나눗셈의 정의랬다. 그래? 이걸 한글로 세면 네, 이렇게 적었지만 나는 피제수란 말을 쓴다 했죠. 그죠? 나누어지는 수를 피제수, 나누는 수를 제수, 제자가 한자입니다. 이런 표현을 쓸 거예요. 이 녀석은 피제수거든요. 피제수를 다시 한번 써볼게요. 지수 법칙을 쓰실 수 있어야 돼요. 지수 어퍼 스페스를 법칙이라고 해서. 그래? 응. 나는 3의 12승에 2승, 마이너스 1의 제곱 보고 싶은데. 그럼 여기 우리 중3 때 배웠던 인수분해 중에 합차공식 기억나니? 이거 뭐였어? 뭐 곱하기 뭐? 별 플러스 하트 곱하기 별 마이너스 하트. 어때요? 납득되죠? 이거 그대로 쓸 거야. 앞에 있는 일종의 별이고 1이 일종의 하트로 본다면 앞에 거 플러스 뒤에 거 곱하기 앞에 거 마이너스 뒤에 거 어때? 어? 한 번 더. 앞쪽 소괄호는 괜찮은데 뒤쪽 소괄호를 다시 합차 공식으로 쓰실 수 있을까요? 3의 6승에 2승 마이너스 1의 2승 어때요? 다시 한 번 더 합차 공식 불러볼까요? 3의 6승 플러스 1, 3의 6승 마이너스 1이에요. 한 번 더. 딱 한 번만 더 하면 끝납니다. 이 녀석 한번 보세요. 다시 합차 공식으로 쓸 거야. 3의 3승에 2승 마이너스 1 제곱하면 어때요? 합차 공식 3의 3승 플러스 1 곱하기 3의 3승 마이너스 1 하면 어때요? 끝났네.
자, 우리가 찾아야 될 식은 결국 어떤 수냐면 20과 30 사이에 있는 두 자연수를 찾을 거야. 어라? 이건 27 플러스 1이니까 얼마예요? 28이네? 넘어가 버리네. 아, 근데 3의 3승 빼기 1은? 28은 되네. 되네. 맞아. 요 안에 수 있네. 20과 30 사이에 있네요. 어떤 말인지 알겠니? 다시 한번 써볼게요. 자, 다시. 이거 다시 쓸게요. 이 녀석은 결국 3의 12승 플러스 1. 요만큼이죠? 요거 적었겠습니다. 3의 6승 플러스 1. 이 녀석은 이 핑크색으로 바뀌죠? 3의 3승 플러스 1 곱하기 3의 3승 마이너스 1. 다시 쓰면 이렇게 쓰는 거야. 여기 28이잖아. 이렇게 쓸 수 있죠. 28 곱하기 네모로 쓸 수 있나요? 또는 이 녀석이 얼마였어? 27이잖아. 27 곱하기 세모로 나눠 떨어진다는 거야. 실제로 3의 23승 빼기 1을 해볼게요. 오케이. 3의 24승 빼기 1 하면 이만큼이 나와요. 나중에 계산도 할 수 있을 겁니다. 나중에 요거 고등학교 올라가면 계산할 수 있게 해줄게. 물론 대부분의 고등학생들이 이거 이해 못해요. 대부분 아이들이 이까지 가지도 못해요. 진짜 농담 1도 안 못하고. 진짜 진짜 못해요. 진짜 못해요. 나누기 28 하면 이게 나눠 떨어져요. 신기하죠? 한번 더 해볼까? 거의 대부분 이까지 가지 못하고 고등학교 졸업하죠. 그런 친구들은 대학 가시면 안 돼요. 자, 보시면 나눠 떨어지죠? 이제 나눠 떨어져야 되는데 26이다, 그제? 틀렸네. 에헤이. 여기 26이네. 다시 26으로 나눠볼게요. 27이 아니라 <clears throat> 딱 나눠 떨어지죠. 검산까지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나중에는 이 검산까지도 가능할 겁니다. 오케이. 이 정도는 하고 대학 올라가야 수학을 맛볼 수 있습니다. 선생님, 어제 대학생 형아, 우리 졸업한 형아도 다시 신입생을 받았거든요. 고3반에 넣어서 신입생을 받았어요. 복학해서 학교 개학했는데 대학 수학을 아예 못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친구는 예전에 선생님들 미적분을 안 배우고 기하라는 과목을 배웠거든요. 미적분을 안 배우니까 다시 미적분을 배우고 싶어서 어제 다시 재수강해서 어제 정식으로 다시 수업을 받고 있어요. 우리 현역 고3들이랑 그 형은 군대도 졸업하고 좀 나이가 23살인데 내 수업을 다시 들어요. 나중에 대학 가서 쓰인단다. 그냥 명심하세요. 다 나옵니다. 고등수학은 중등수학은 대학 올라가도 전부 다 나오니까 답을 적으란다면 이 녀석이 28, OR 26으로 나눠 떨어진다 라는 표현을 쓰시면 된다.
There is no mathematical formula. You have to be faithful to reality to see the future.